늘 열심 열심 판다뚜이의 일상. 저는 12월 31일 생입니다. 태어날 때 한 살, 다음 날 또 한 살. 한 해의 끝과 시작. 아침은 미역죽입니다. 동심을 잃지 않으신 어머님들
그랬더니
참 건강해 보이십니다.
유천에 가는데 한 달에 100만 원 줘야 된대요.
너도 많이 외로운가 보구나. 시간은 참 빨리 흐릅니다. 어느덧 제 인생의 절반이 지났고
약 500m 앞 시속 50km 신호.
아직도 계속되는 내리막길. 저를 보는 것 같습니다. 벌써 점심시간. 셀프가 좋아요, 저는. 남기는 거 싫어요, 저는. 수많은 메뉴 중에 고른 것은 순두부찌개 백반. 시장이 반찬. 반찬 리필 없이 클리어. 이런, 돈가스와 냉면 전문점이었어. 이런 차들 보면 살짝 답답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집으로 가는 아이들 같습니다. 남겨뒀던 프라이드 치킨을 백종원님의 소스 레시피로 변신시켰고, 아내가 싫어하는 게 있는데 이것저것 막 섞는 것. 오늘은 왠지 넘어가 줄 것 같아서 제 마음대로 해봅니다.
혹시 당근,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올린 지 2주 된 물건이 팔리고
여기, 이가, 아, 분이, 아, 봉담이세요?
그래서 집은 봉담이거든요. 봉담에서
난 왜 이렇게 호기심이 많은 걸까?
아,
왔습니다.
이 색깔이 무슨 색깔인가요? 예쁘네. 원래 나오는 차의 순정 색깔이에요?
네, 순정
아, 그렇구나.
주차가 아니라서.
알겠습니다. 그럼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고마워요. 따뜻한 마음 고마워요.
어, 고기 얼른 넣어놔.
따뜻한 마음 고마워요. 따뜻한 마음 고마워.
어, 추워, 어, 추워.
따뜻한 마음 고마워. 기억이 안 나.
뒤집으라 했어, 안 했어?
아니, 했을 것 같은데 내가 기억이 안 나서. 와, 맛있겠다.
저는 파래가 너무 좋습니다. 과일찜이야. <laughs> 이상하게 배가 부르네.
캐는 거 도와줘야지.
끄는 거 다 주고.
이제 그만 꽂자.
아, 끄는 건 내가.
오, 하나씩 하나씩이요.
내가 뭘 그렇게 갖고 싶게.
특이하게 자르네.
예.
이걸 먼저 벗긴 다음에 자르는 거였는데. 예쁘게 좀 자르지.
케이크에 대한 지식.
아휴. 됐어. 그만해. 내가 할게.
건강이 최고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